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실전해부학 넙다리네갈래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용어 정의부터 해야죠. 넙다리 네갈래근이니까 네 개의 갈래가 있다. 대퇴사두근 구용어로 그렇게 얘기들을 하고 있고, 신용어부터 말씀드리면 안쪽 넓은 근, 이제 광근, 넓을 광자 써가지고 안쪽 넓은 근, 바깥쪽 넓은 근, 중간 넓은 근, 그리고 넙다리 곧은 근, 이거 하나만 다르죠. 그래서 지금 구용어랑 영어도 나와 있는데 필요하신 분들 이제 따로 이렇게 그냥 적어 놓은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시정지 작용 가지고 우리가 운동하고 체형 교정하고 뭐 이런 거니까 기시정지 먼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안쪽 넓은 근, 뭐 바깥쪽 넓은 근, 중간 넓은 근 이렇게 네 가지 다 해가지고 제가 안쪽 넓은 근 같은 경우는 돌기사에서 뭐 넙다리뼈 거친 면의 안쪽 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쭉 나와 있는데, 이거 다 뭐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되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는 문제는 관절을 하나만 경유하는 세 개의 근육과 관절을 두 개 경유하는 한 개의 근육이다. 이 특성만 가지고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퇴 삼두라고 하는 넓은 근 세 가지는 one joint muscle이죠. 무릎 관절만 경유하는 근육이죠. 근데 그에 반해서 넙다리 곧은근, 대퇴 직근은 무릎 관절을 경유하는 것뿐만 아니라 골반에 붙죠. 골반 전하장골극이라고 해서 에이아이아이에스에 붙잖아요. 제가 이거 한번 예전 컨텐츠에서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그것만 짚고 넘어가자고요. 그리고 정지는 대퇴사두 모두 다 무릎뼈를 경유해서 patella를 경유해서 정강이뼈 조선에 거친 면에 붙는다라는 점만 짚고 기시정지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통작용은 뭐예요? 이게 무릎 관절 경유하는 게 네 가지 다 일치하잖아요. 그러니까 무릎 펴는 역할을 하겠죠. Leg extension 우리가 많이 하는 운동 중에 이 대퇴사두를 open kinematic chain으로 오케이씨로 운동하는 아주 대표적인 운동이죠. 개별 작용을 볼게요. 개별 작용은 안쪽 돌림, 바깥쪽 돌림도 한대요. 근데 이제 주도적인 작용을 하진 않겠지. 얘네가 rotator muscle은 아니니까, 돌리는 근육들은 아니니까 한쪽 방향으로 돌리는데 보조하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안쪽 넓은 근이 안쪽 돌림 한대요. 그리고 바깥쪽 넓은 근이 바깥 돌림 한대요. 근데 많은 영향을 미치지는 못하겠죠. 관절 움직임 자체가 제한되어 있으니까. 아까 제가 넙다리 곧은근 얘기하면서 에이아이아이에스 전하 장골극에 붙어 있으니까 골반뼈 고정된 상태에서 구심성 활성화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고관절 굴곡 일어나겠죠. 음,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두 개만 나눠서 보자고 했습니다. 세 가지 대퇴 삼두 광근과 넙다리 곧은근 한 가지를 나눠서 보자고요. 그래서 무릎 관절 통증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언급하게 될 때 이 광근에 대한 얘기들을 안 할 수가 없게 되어 있는데 가장 직결되어 있으니까 왜 patella 경유하잖아요. 앞쪽에서 무릎 관절 경유하는 아주 대표적인 근육이기 때문에 직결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통증을 느낄 때 통증의 분류를 엉덩관절, 무릎관절의 동반 움직임이라고 얘기를 해놨는데, 이게 뭔 얘기냐면은 고관절이 제대로 못 움직이면서 무릎관절의 통증을 유발하든지, 아니면 무릎관절 자체가 움직임 패턴에 문제가 생기면서 무릎 통증을 유발하든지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무릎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뭐 계단 오를 때나 내려갈 때나 피트니스 센터에서 운동하는 환경에서 회원분들 많이 만나게 되어 있으니까 스쿼트 할 때, 런지 할 때 하고 나서 이렇게 아프다는 얘기를 많이 듣게 되어 있죠. 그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거기서 많은 영향을 미치는 근육이 뭘까? 넙다리 곧은근이라는 거지. 왜? 우리가 스쿼트, 계단 오르기, 런지 이런 것들이 무릎 관절만 움직이는 기능들이 아니잖아요. 고관절 구부러지고 무릎 관절 구부러지고 하면서 하는 통합 움직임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무릎 관절만 움직이는 근육들로 보기에는 어렵다라는 거죠. 더 많은 영향을 미치는 대퇴직근, 넙다리 곧은근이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문제 고찰. 넙다리 곧은근의 과활성화, 약화 이렇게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모든 근육이 너무 과활성화돼서 제 기능을 못해도, 너무 약해서 제 기능을 못해도 문제인 거죠. 과활성화되면서 좋고 뭐 느슨하니까 좋고 이런 거 아니죠. 얘네가 결국에는 넙다리 넓은 근, 세 가지 광근, 대퇴 삼두, 그리고 볼기근, 엉덩이 근육, 엉덩관절 굽힘근, 장요근, 우리가 알고 있는 장요근이죠. 얘네들한테 영향을 미친대요. 지금 이게 이렇게 보는 거예요. 넙다리 곧은근의 과활성화는 대퇴직근이 과하게 일을 한대. 그러면 나머지 세 개의 근육들은 활성도가 어떻게 될까요? 과활성화 될까? 약해진다는 거지, 일반적으로. 자, 넙다리 곧은근이 과활성화, 볼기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엉덩이 근육 약화되겠죠. 과활성화, 엉덩관절 굽힘근 어떻게 될 것 같아? 아까 에이아이아이에스에 붙어있고 고관절 굴곡 만든 애들이지. 얘네도 고관절 굽힘, 엉덩관절 굽힘근도 마찬가지죠. 장요근 애들이 약해질 거란 말이야. 이렇게 보는 거예요. 얘 이제 반대로 가는 거죠. 약화는 넙다리 넓은 근, 광근의 과활성화, 볼기근의 과활성화, 엉덩관절 굽힘근, 장요근의 과활성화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볼기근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넙다리 곧은근이 약해서 제 기능을 못하면 고관절 굴곡에 대한 스트레스를 제대로 경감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그 심부에 있는 자세성 하는 근육들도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는다. 예를 들어서 뭐 이상근 증후군 이런 관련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 폐쇄근 이런 애들이 심부에 있는 근육들이 과도하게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뭔가 신경을 압박하는 문제도 일으킬 수 있다. 이렇게 보게 되어 있죠. 엉덩이가 커진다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가지고 약화되어서 문제인지 과활성화가 문제인지 이런 테스트를 하는 거죠. 엠엠티를 합니다. 또 도수근력 검사를 하는데 지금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일 번 사진 같은 경우에는 시술자분이 일로 미는 거죠. 반대로 누워 계신 분이 이쪽으로 힘을 저항하는 거고, 그러면서 양쪽 기능 확인해 가지고 어디가 힘이 더 센지 어디가 제대로 힘 발생을 못하는지 확인하는 거잖아요. 자, 이 번도 마찬가지. 요 시술자분이 이 밑으로 힘을 주고 얘는 이렇게. 근데 무릎 관절만 안 쓰는 거죠. 삼 번 같은 경우 앉아서 하는 거죠. 앉아서. 지금 이 등받이는 없는데, 자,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 우리가 지금 이 도수근력 검사의 의도는 뭐예요? 넙다리 곧은근의 기능을 확인하기 위한 거죠. 근데 이렇게 고관절 굴곡 동작을 하면 뭐가 같이 쓰이겠어요? 앞에서 얘기했던 장요근들이 같이 움직임을 할 수밖에 없겠죠. 혹은 척추를 구부리는 복부에 있는 근육들도 같이 쓰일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우리의 의도는 대퇴직근이 순수하게 힘 발생을 잘하기 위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건데, 그러면 척추를 통제하는 기능을 최소화를 해야 되는 거죠. 그런 의도에서 봤을 때 일 번보다 이 번의 움직임이 무릎을 덜 구부리지 않으면 골반의 움직임은 덜 동반하기 때문에 대퇴직근의 힘을 평가하기에는 조금 더 좋은 방법이 되겠죠. 삼 번 같은 경우에도 무릎을 구부리고 있지만 여기서 더 좋은 방법은 등받이가 있는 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상체를 세우는 스트레스를 경감시킨 다음에 테스트를 해야지 정확한 테스트가 되겠죠. 지금 삼 번 그림 같이 내가 등받이도 없는 상태에서 피시술자가 스스로 상체를 세워놓는 통제도 하면서 무릎을 구부리는 걸 하면 복부에 있는 근육들이나 장요근, 이 고관절 굽힘근들 같이 작용을 너무 많이 할 거 아니에요. 어, 그런 의도에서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번 같은 방법이 넙다리 곧은근의 엠엠티로 더 적합할 것이다. 자, 그리고 또 근육 길이 검사, 이거 대퇴직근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방법이죠. 대퇴직근의 과활성화 혹은 tightness 이런 걸 확인하려면 근육 길이 검사를 하게 되어 있는데 일, 이 번이 있습니다. 이거 제가 능동적, 수동적이라고 얘기해놨는데 얘도 능동적으로 할 수 있죠. 피시술자가 이거 누르면 되잖아. 무릎을 누르면 우리가 보는 건 뭐예요? 얘가 같이 따라 올라가는지. 근데 이것도 뭐예요? 장요근, 고관절 굽힘근들과 같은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따로 구분하기는 어렵죠. 자, 일 번에 비해서 이 번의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고관절 굴곡근들, 장요근이라고 하는 근육근들의 작용을 안 할 수 있죠. 왜? 엎드린 상태에서 하니까. 그러면은 지금은 이제 이 시술자가 이쪽으로 미는 거잖아. 그래서 이 뒤꿈치가 엉덩이에 닿아야 되는데 얼마나 덜 닿는지 이런 가동성을 확인하는 거고, 덜 닿는 쪽, 그러니까 엉덩이와 뒤꿈치의 거리가 먼 쪽을 짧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타이트하다 추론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또 무슨 문제가 있어요? 얘는 나머지 광근들, 넓은 근들이랑 같이 작용을 하잖아요. 대퇴 사두 모두 작용이 무릎관절 펴는 거였으니까 무릎관절 굴곡하면 세 개 다 작용할 거 아니야. 순수하게 넙다리 곧은근만 할 수 있는 근육 길이 검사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 하지만 우리가 이 테스트를 가지고 참고를 할 수 있겠죠. 여러 가지 이제 가능성들을 좁혀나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제 넘어와서 넙다리 곧은근이 과활성화돼서 문제라는 거를 우리가 추론했어. 이제 톤을 떨어뜨려 줘야 되니까 억제 기법을 쓴다. 지금 같은 폼 롤러 기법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엎드린 상태에서 앞뒤로 롤링하는 거죠. 뭐 이런 방법 현장에서도 저도 많이 쓰고 있고, 그리고 그 다음 방법으로는 이런 방법도 있어. 이게 중간에 muscle belly가 높은 부분에 taut band, 이렇게 근육이 엄청 비대해져서 긴장돼 있는 상태라고 하면은 고정시켜 놓고 홀딩한 상태에서 무릎 관절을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지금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억제 기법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신장 스트레칭을 하는 거죠. 스트레칭을 하는데 넙다리 곧은근 스트레칭 알고 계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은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지적할 부분이 있는데 넙다리 곧은근 스트레칭, 대퇴직근 스트레칭 하면 다 이렇게 나와요. 근데 문제가 뭔 것 같으세요? 이거 좀 아시는 분 있나? 자, 이렇게 해도 넙다리 곧은근 늘어나죠. 대퇴사두 다 늘어나죠. 근데 문제가 지금 발목이 plantar flexion 돼 있죠. Plantar flexion 돼 있으면 전경골근이 같이 늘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근막경선을 보면은 대퇴사두와 전경골근이 근막적 특성을 가지고 연결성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탈선시켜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를 dorsiflexion 시킨 다음에 해야지 정확하게 대퇴사두가 스트레칭이 될 겁니다. 넙다리 네갈래근이 스트레칭이 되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요 스트레칭도 많이 나오는데 넙다리 곧은근, 대퇴직근 스트레칭 될까요? 대퇴사두 다 스트레칭 될까? 되긴 되겠죠. 근데 이거는 오히려 제가 방금 전에 한 말과 반대지. 탈선을 시켜야 되는데 지금 표면 전방선 입장에서 다 아예 신장, 신장, 신장 했잖아. 뭔 얘기예요? 그 넙다리 네갈래근이 신장 범위 안에 있지만 복부에 있는 근육들이나 엉덩관절 굽힘근들, 장요근이라고 했던 걔네들이나 전경골근 이런 애들이 지금 같은 경로상에 있기 때문에 같이 늘어날 거라고. 이런, 이런 스트레칭을 하는 거는 타겟해서 하기에는 올바르지 않죠. 나는 표면 전방선을 스트레칭 할 거야 라고 하면은 이렇게 가야 되지만 우리가 넙다리 네갈래근 혹은 넙다리 곧은근을 분리해서 타겟해서 스트레칭을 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같은 방법은 쓰면 안 되는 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또 다음 단계로 넘어옵니다. 넙다리 곧은근이 제 기능을 못하고 있었으니까 다시 제 기능을 만들어줘야 된단 말이지. 그래서 지금 같은 방법을 많이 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 이거 케이블 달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케이블은 기본 무게만 달아도 너무 무거워요. 그래서 지금같이 밴드를 달아놓고 밴드를 여기 뭐 기둥 같은 데 걸어놨겠죠. 근데 지금 이렇게 하면 이런 활성화 운동을 하는데 아, 이 우리가 이, 이 활성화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불안정한 사람들한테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렇게 맨몸으로 서서 하는 것보다 뭘 잡고 혹은 기대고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활성화하긴 한데 leg extension으로 대퇴직근 쓰겠대. 그러면은 어디 쓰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원위부가 많이 움직임을 하겠죠. 요쪽에 있는 애들이 많이 움직임을 할 거란 말이야. 그리고 요 상태에서 우리가 얘를 대퇴직근에 타겟을 하려면 왜냐면, 왜냐면 이게 광근 운동이잖아요. 넙다리 네갈래근 다 쓰이는 운동이잖아. 근데 여기서 넙다리 곧은근이 조금 더 우세해지게 하려면 자세를 어떻게 취해야 돼요? 고관절 굴곡시켜 놓은 상태에서 무릎 펴야 되겠죠. 자, 그리고 통합 동작으로 넘어갑니다. 우리 굉장히 유명한 이거 step up이죠. Step up. Step up 동작에서 어느 쪽 대퇴 직근 운동이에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양쪽 다 대퇴 직근을 쓰게 되어 있죠. 지금 얘가 왼쪽 다리로 지지를 하고 있고 오른쪽 다리는 움직이는 측면이잖아요. 지금 다이나믹하게 움직이는 이 오른쪽 다리는 고관절 굽힘, 무릎 굽힘 하면서 골반에 가까운 쪽 섬유가 더 많은 운동을 하겠죠. 반대로 체중 지지하고 있는 쪽은 무릎 폄 기능을 하는 거잖아. 무릎 폄 기능 하는 거죠. 고관절 굴곡에서는 이건 스트레스 없는 겁니다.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역학적으로 헷갈리시는 분들 많은데, 왼쪽 다리는 무릎 구부릴 때 스트레스 없는 거죠. 곧은근 입장에서, 넙다리 곧은근 입장에서. 그러니까 이거 펼 때, 무릎 펼 때 작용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넙다리 곧은근 입장에서 먼 쪽, 원위부가 더 많은 운동을 하겠죠. 제가 아까 근위부라고 정확하게 설명했죠. 원위부랑 헷갈린 거 아니죠? 자, 원위부가 먼 쪽, 근위부가 가까운 쪽. 자, 또 다른 운동 뭐가 있나요? 이 step up을 응용하죠. 응용해서 이렇게 저항을 올려서 할 수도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 또 다음, 지금 요런 점프하는 동작까지 포함을 하게 되면 plyometric 트레이닝 컨셉의 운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차오르기를 하면서 똑같이 step up 동작이랑 동일한 동작을 하면서 고유수용성 운동을 같이 하겠다, 이런 의도를 가지고 있는 운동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고유수용성이나 안정성, 통제 감각을 익히기 위해서는 이런 plyometric 트레이닝이 더 잘 먹힐 수도 있겠죠. 이제 마지막으로 트레이닝 적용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과활성화의 경우 살펴봐야 되는 근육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보자고요. 뭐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아주 직결되어 있는 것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엉덩이근 제가 얘기를 했었죠. 중둔근이든 소둔근이든 대둔근이든 넙다리 네갈래근이 과활성화된 경우, 뭐 뭔진 모르고 뭐 어떤 근육인지 하나로 정하지 않고 넙다리 네갈래근이 과활성화된 경우 볼기근이 제대로 일을 안 할 수 있죠. 보행할 때 그래서 둔근의 스트레스가 지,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감각이 떨어지면서 처음에 이제 운동 안 하시던 분들 스쿼트 같은 걸 시키면 앞쪽 허벅지만 힘 엄청 들어가요, 이런 피드백 많이 하시잖아요. 왜? 둔근의 활성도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빨리 올려줘야죠. 자, 그 다음에 넙다리 뒷근. 넙다리 뒷근 뭐예요? 햄스트링. 당연히 무릎 펴는 기능 하는 애들 반대, 무릎 구부러지는 기능 하는 애들이니까 넙다리 네갈래근이 과활성화돼 있으면 햄스트링의 기능이 떨어질 수 있겠죠. 그리고 엉덩 허리근, 고관절 굽힘근인데 여기서 대퇴사두에서 대퇴직근이 과도하게 굽히는, 고관절 구부리는 역할을 과도하게 해. 그러면은 우리가 알겠지만 제이의 코어 근육이라고 해서 이런 장요근들도 적절하게 자세성 기능을 잘 해줘야 되는데, 움직임에도 일부 참여를 하고 자세성 기능을 잘 해결해 줘야 되는데 제대로 참여하지 못하니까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키겠죠. 허리가 아프다든지 이런 문제의 원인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떤 방법으로 다룰지에 대한 거는 자세하게 다룰 수는 없겠지만 이렇게 세 가지 근육은 우리가 자세하게 좀 살펴봐 줘야 된다. 이렇게 세 가지 근육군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테스트가 또 필요하겠죠. 테스트나 트레이닝이나 이렇게 어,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번에 오 강이었죠. 넙다리 네갈래근 마무리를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넙다리 뒷근, 햄스트링에 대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좀 어려웠지만, 어려웠나요? 어, 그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